요즘 애들이요? 오래 살아가지고. 맞아. Oh my God. 신박한 신인들의 기빨리는 하루. 신기루 사무엘 편. 신박하냐? 아니요. <laughs>
일 교시를 국어로 준비를 했어요.
아, 국어.
무슨 뜻인지 맞출 수 있으세요?
아, 위험하다. 름곡 옵눈? 영어로 룸이에요? 뭐 거꾸로 읽어요? 푸풍 눈물? 아, 섬기다? 이게 뭐 한자어예요? 삼, 귀다. 귀? 귀 두 개인데? 삼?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 그럼 뭐 오는 옥이다 뭐 그런 거 있나? 아, 그 아니에요? 아니요, 그냥 지어내봤습니다. 번달 번져? 번호 달라? 번호 좀? 진짜요? 아! 작업이요? <laughs> 네, 작업은 알죠. 작업은 아는데 진짜 어렵다. 어덕행덕? 덕? 오리요? 아, 뇌가 작동이 안 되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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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질? 아! 국어랑 나랑 안 맞아. 나 진짜 심각하다.
영어는 자신 있으시죠?
아, 영어는 아, 근데 아, 영어를 좀 까먹었어. 아, 한국에 너무 오래 살아가지고. 아, 뭐 오래 산 건 뭐 오 년 정도 하긴 하지만.
저희 준비한 시험지인데요.
네, 이거 제 식스틴 가사입니다.
영어 가사를 한국어로 바꿔주시고 한국어 가사를 영어로 바꿔주세요.
Oh my God. 아, 주여. <laughs> Hey. Hey를 어떻게 해야 되지? 양가? 아니야. 어이, hey, 저기. 내 이름은 사무엘. 아, 머리가 하얗다. 아, 근데 나 궁금한 게 레이디가 숙녀? 어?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? 예전에 뭐 조선시대 뭐 그런 말 아니에요? 얘기해봅시다, 숙녀. 우선 숙녀분 잠시 얘기해봅시다. 아, oh my God. 어머나. 아, 드디어 한 장 넘겼다. 아, 와, 나 순간 뒷장도 있는 줄 알았네.
하고 그냥 노래로 좀 앞부분만 불러줄 수 있어요?
어, 이제 드디어 편곡을 한번 해보는 건가? 도전! 너 이름이 뭐니? 숙녀분 얘기 나눠봅시다. 너의 모든 것을 아, 얘기하고 아우, 잠깐만. 어머나, you're also sixteen.
다음 이제 수학 시간이에요.
<laughs> 아, 수학이다.
속눈썹 면봉 올라가는지 눈썹
면봉을 제 눈썹 위에 올리는 거예요? <laughs> 맞아. 이게 가능해요? 진짜 신기하네. 오. Oh my God. Oh my God. 올라갔어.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.
여기가 몇 도인지 한번 재볼게요.
이건가? 아닌데? 응?
이 기준으로 백사십 도.
수학이 참 신기하다. 어? 기억난다. 안 돼요? 오! 이거 외워야 돼. 어, 신기루 사무엘 편. 뭐 무지개요? 와우. 잠깐만. 셋, 둘, 하나.